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봉독합니다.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 제자리에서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아멘. 기독교 역사상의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모든 부흥의 현장에는 강력한 회개 운동이 동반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영이 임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우리 죄인이 서게 되면 죄인들은 자기 죄가 낱낱이 드러나는 것을 보고 또한 내 죄의 참혹한 실체를 깨닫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속에 밀려옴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살았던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을 애통해하며 하나님 앞에서 눈물, 콧물 다 흘리며 간절히 회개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죄 가운데 살아도 또 죄를 뉘우치긴 해도 그 죄에 대한 아픈 마음이나 또 참혹함에 회개하는 마음이 별로 없는데, 있어도 조금인데 성령께서 임하시면 정말 그 하나님 은혜 아래서 눈물 콧물 다 쏟으며 자복하며 진정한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를 뒤집어 놓은 평양 장대현교회의 부흥운동, 천구백칠 년에 있었던 그 부흥운동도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처음에는 시간이 흘러도 아무런 능력도 은혜도 임하지 않았다고 우리 선교사들이 기록하고 있죠. 마치 교회 지붕이 놋으로 덮어놓은 양 하늘의 문이 열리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참 어, 마음에 와닿습니다. 무거운 놋이 꽉 어, 지붕을 덮고 있으면 이게 잘 올라가지도 않고 어, 그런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어, 침묵함과 답답함이 이, 이 사경의 내내 이어진 겁니다. 그러던 중에 어, 길선주 장로, 나중에 목사님이 됐는데요. 이 길선주 장로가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막은 죄인이라면서 회중 앞에서 일어나 눈물로 통회 자복합니다. 친구가 죽으면서 자기 아내에게 전해달라고 준 돈을 중간에서 착복했다는 것입니다. 그 죄를 토설하며 눈물로 눈물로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 있다라고 고백하자 그것이 마치 성령의 마중물이 되었고 회개의 도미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여기 저기 일어나면 나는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난 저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면서 여기저기서 통회 자복하고 온통 회개의 불길이 막 일어난 겁니다. 그렇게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통회할 때, 눈물로 눈물로 회개할 때 그 자리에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그곳에 있던 천오백여 명의 성도들이 엄청난 성령의 불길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무너진 심령들이 회복되고 재건되는 은혜가 임하게 된 것이죠. 그를 통해서 이 민족의 성령의 불길이 마치 꺼지지 않는 불처럼, 불길처럼 그렇게 온 민족을 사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일이 나타납니다. 앞에 팔 장에서 강력한 말씀의 부흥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임했습니다. 성전 재건을 마치고 백성들이 성읍 앞 수문, 수문 앞 광장에 모여들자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게 해서 회당, 어, 회중 앞에 올린 강단 위에서 말씀을 읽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어, 말씀을 읽고 그 뜻을 깨닫게 해주니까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다 울기 시작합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그 심령에 들어와서 우리의 무지를 깨뜨리고 진리를 깨닫게 한 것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의 아픔을 느끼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부흥의 시작입니다. 말씀을 알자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책감에 백성들이 눈물을 눈물로 흘리며 회개한 것이죠. 그러자 느헤미야와 에스라 레위인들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오늘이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라, 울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반대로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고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라. 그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선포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힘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나눠주며 크게 즐거워하는 축제를 지낸 것입니다. 이 모습이 진정한 부흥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울고 끝나면 안 됩니다. 울고 회개하고 그리고 그 심령에 기쁨이 차고 흘러 넘쳐야 합니다. 그게 부흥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초막절을 마치고도 이십사 일에 백성들이 다시 모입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거죠. 이 부흥의 현장에는 모이는 것이, 힘쓰는 것이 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크니까요. 그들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 쓰고 다시 겸손히 겸손히 회개합니다. 여러분, 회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회개는요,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자꾸 드러나기 때문에, 거룩하면 거룩할수록 더 드러나기 때문에 계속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사람은 거룩해서 아무것도 회개할 게 없는 것 같을지라도요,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사람 회, 일을 거룩한 자는 회개를 합니다. 나는 죄가 아닌데 그 사람은 죄예요. 다른 거죠, 회개의 수준도. 그래서 계속 계속 정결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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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을 마치고도 부흥을 맞이했던 사람들이 또 다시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열매를 드립니다. 모든 이방인들과 절교해요. 절교합니다. 관계를 단절하고 자신들과 그리고 조상들의 죄를 자복합니다. 회개합니다. 이방인들과 절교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한다는 강력한 소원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또 낮 사분의 일은 율법책을 낭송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이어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루 열두 시간을 말씀 읽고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기를 반복합니다. 또 레위 사람들은 단 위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를 부르짖으며 기도를 도왔습니다. 또 한 무리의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우리의 통성기도와 같은 모습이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한 뒤에 성벽 안에 모여서, 즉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마침내 백성들의 심령도 재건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심령의 부흥은 오늘 말씀처럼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에 찔림없고 자복하고 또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이 반복입니다. 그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미국 애즈베리 대학에서 임한 부흥도요, 보면 말씀 선포가 있고 죄에 대한 회개가 있었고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 찬양이 계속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그 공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어루만지며 위로하며 죄사하시며 정결케 하시며 찬양과 경배를 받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런 놀라운 심령의 부흥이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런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심령도, 우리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 민족도 다시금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능력이 임하기를 사모하며 기도합시다. 회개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를 통해 무너진 심령들이 재건되고 무너진 기도가 재건되고 무너진 예배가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다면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면 살아납니다. 승리합니다. 참된 행복과 기쁨이 우리 하나님 안에서 임할 것입니다. 그런 심령의 부흥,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을 이루는 그 심령의 부흥이 저와 여러분의 또 우리 교회 안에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주의 거룩하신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성령의 어루만지심을, 그를 통해서 우리 심령이 재건되며 우리 믿음이 재건되며 우리의 기도가 재건되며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우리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축제 같은 신앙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사모하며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바라는 심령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혜가 넘치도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주를 사모하는 심령마다 그 영혼이 부흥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부흥, 말씀의 부흥이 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거룩으로 돌아가는 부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온전히 우리 하나님의 회복이 임하는 참된 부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 부흥과 함께 육신의 치유도 함께 임하게 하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너무나도 많은 어려움 속에 눈물 흘리고 고통당하며 또 우리 하나님을 호소하는 심령마다 주님께서 또한 함께 하시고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그 사업장마다 가정마다 아버지 그 개인 심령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을 잃은 자, 희망이 없는 자, 참된 소망과 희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빠 아버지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산 증인들로 세워지고 우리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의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대통령 선거를 또 진행 중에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평안 가운데 이 모든 여정이 마치게 하시고 부디 새롭게 선출되는 대통령이 나라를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의 정의 아래서 나라를 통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악한 사단의 궤계가 무너져 내리며 오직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만이 간섭하시는 은혜만이 이 민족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말씀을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들에게 날마다 새 힘과 능력과 기쁨과 건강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마다, 영상을 통해 예배하며 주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영혼마다 그 심령이 재건되며 회복되는 놀라운 부흥을 맛보는 시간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